나뭇가지 아빠 못 빌렸다 큰일 났잖아. 그럼 친구가 못 빌렸다 그 나뭇가지가 있대. 차도 없더라.
음.
그러니까 그 찾기 어렵대.
나뭇가지, 그 다음에 이건 레이샤드. 레이샤드 중에 할아버지 집에 할아버지가 보관하고 계시, 계시는 거. 다행히 레이샤드는 오, 레이샤드 보석. 오, 이거 예쁘다. 이것도 예쁘네. 오, 이거 뾰족뾰족하네. 뾰족뾰족하고 이거는 동글동글. 얘도 동글동글한 것도 작은 게 예쁘고, 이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뾰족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또 모기처럼 생겨 보이는 레이샤드. 레이샤드 총 다섯 개 있고, 나뭇가지, 나뭇가지 여전히 보관 중입니다.
그게 됐네.
추억의 아이템들, 추억의 실제 아이템들. 오른쪽 레이샤드 다섯 개는 나뭇가지, 보관하고 있는 묶음.